우리는 주의 두려우심을 알므로 사람들을 권면하거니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알려졌으니 또 너희의 양심에도 알려지기를 바라노라. 우리가 다시 너희에게 자천하는 것이 아니요 오직 우리로 말미암아 자랑할 기회를 너희에게 주어 마음으로 하지 않고 외모로 자랑하는 자들에게 대답하게 하려 하는 것이라. 우리가 만일 미쳤어도 하나님을 위한 것이요 정신이 온전하여도 너희를 위한 것이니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우리가 생각하건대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은즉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라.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우리가 이제부터는 어떤 사람도 육신을 따라 알지 아니하노라. 비록 우리가 그리스도도 육신을 따라 알았으나 이제부터는 그같이 알지 아니하노라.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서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곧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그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신이 되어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너희를 권면하시는 것 같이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간청하노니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사랑하는 큰숲가족 여러분, 평안하시죠? 이제 점점 겨울로 연말로 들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건강 유의하시고 영육간에 강건하시기를 빕니다. 자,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마음과 생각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나눌 말씀은 고린도후서 5장 11절에서 21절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의 그 복음 사역을 잘 들여다보면 참 힘든 순간들, 환난과 위기와 핍박과 죽을 고생을 하면서도 그의 걸음을 멈추지 않았던 이유가 뭘까? 그런 질문을 가졌는데요. 오늘 본문에 보면 그 이유를 이렇게 말합니다. 주의 두려우심을 알므로.
주님이 두려워서가 아니라 영원한 하늘나라의 소망이 분명하기에 그 주님을 향한 사랑과 그분에 대한 주신 사명과 또 그 사명 앞에 내 삶을 드리는 일에 두려울 정도로 진실과 성실과 겸손함으로 감당했다라고 친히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주의 두려우심은 내가 복음 안 전하면 화가 미칠 것이다 라는 고백도 있었지만 야단치는 그런 두려움이 아니라 그 사랑에 감복하여 그 사랑에 강권하여 라는 표현을 오늘 본문에 합니다마는 그 사랑이 너무너무 가슴 깊이 새겨져 있기에 십자가에서 쏟으신 그 주님의 사랑이 나를 그냥 어찌 그냥 내버려 둘 수 없다. 그래서 13절에 보니까 내가 미칠 정도로 누가 나를 보고 미쳤다고 말한다면 그것은 하나님을 위한 것이고 그 그리스도의 사랑에 강건하여서 어쩔 수 없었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강건하는 그리스도의 사랑, 바울을 위하여 대신 십자가에 죽어주신 그 사랑, 저와 여러분을 위하여 모든 죄와 주저를 끌어안고 대신 죽으셨던 그 사랑이 경험되어지고 체험되어지고 그 가슴을 붙들고 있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그 사랑에 맞는 사명과 견딜 수 있는 능력과 위기를 돌파할 수 있는 힘을 공급하고 계신다라는 것을 바울을 통하여 알게 됩니다. 여러분, 강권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아는 사람은 육신에 따라 살 수 없음을 오늘 바울은 우리에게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육신에 따라 사는 건 뭘까요? 육신을 기준으로 살아가는 사람, 외모, 크기, 숫자, 계산, 이해관계, 이것에 의해서 결정하고 판단하고 살아가는 사람을 육신에 따라 사는 삶이라고 사도 바울은 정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고린도 교회에 있어서 이 사도 바울을 힘들게 했던 가장 큰 일이 하나 있죠. 거짓 교사들이 들어와서 이미 전했던 사도와 사도 바울의 복음을 외면하고 거부하고 이제는 거절하고 오히려 비난까지 하면서 이 거짓 교사들의 설교, 거짓 교사들의 그 사상, 거짓 교사들을 받아들임으로 사도 바울을 그냥 짓밟는 이런 일들이 있었음을 알고 편지를 쓰게 되죠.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왜 그랬을까요? 육신에 따라가는 삶을 그들이 결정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보다 육신적으로 눈으로 보면 그 거짓 교사가 폼납니다. 잘생겼고 말도 잘하고 또 아주 기가 막힌 감동을 주고 또 서로의 필요를 간지러운 데 긁어주는 정말 정말 그들에게는 쏙 맞는, 마음이 쏙 드는 선생들이었습니다. 그에 비해서 사도 바울은 외모나 언변 실력으로나 그 무엇으로는 그리 매력적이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가 왜 그렇게 됐을까요? 육신의 눈으로, 육신에 사로잡혀 있고 육신으로 살아가고 육신의 기준으로 보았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면서 사도 바울과 바울이 전한 복음과 사도권까지도 이제는 거부하게 되는, 정말 이 거짓 교사들의 꾀임에 따라 그들이 육신을 쫓아 달려가는 모습을 가슴을 치면서 이 편지를 쓰고 그 일을 멈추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너희들이 새롭게 태어난 피조물이 아니냐. 이제는 그전에는 육신적으로 계산하고 또 이해관계에 따라 외모에 따라 또는 숫자에 살았다면 이제는 새로운 피조물로 그리스도의 강건한 사랑으로 살아야 되지 않겠느냐라고 지금 호소하고 또는 강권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 약함보다 강함을 더 좋아합니다. 적은 것보다 많은 것, 작은 것보다 큰 것을 더 추구하고 더 좋아하고 더 원합니다. 그래서 약한 것을 무시하진 않지만 약한 것을 우리는 실패한 것으로, 잘못된 것으로, 믿음이 아닌 것으로 취급하는 이 잘못된 육신적 생각이 우리 인생을 얼마나 피폐하게 만드는지 모릅니다. 잘 살아야 하고 꼬리보다 머리가 되어야 되고 성공해야 되고 그러면 복 받았다 그러고 믿음 좋다 그러고 정말 이 숭상이 되는 부러워하는 존재가 돼버리는 이 엉뚱한 육신적 판단이 우리에게 전했던 이 복음을 값없이 만들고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놓쳐버리게 되고 그리스도의 사랑은 별로 관심이 없어버리는 이런 엉뚱한 대로 굴러 떨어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성공한 사람입니까? 저주받아 실패한 사람입니까? 십자가에서 정말 끔찍한 죽음으로 돌아가셨던 예수님에 대해 그 누구도 실패했다, 정말 저주 인생으로 끝났다라고 하지 않습니다. 물론 육신의 관점에서 보면 그러합니다. 그러나 그분이 희생함으로 죽어주심으로 매맞으심으로 채찍에 매맞으심으로 우리를 살리고 병 낫게 하고 회복케 하는 일들을 행하셨습니다. 구원케 하셨습니다. 그의 모든 희생이. 여러분, 우리의 삶도 새로운 피조물로 새로운 정체성을 가지고 이제는 더 가지고 더 높아지고 더 계산으로 살아가는 외모에 따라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새로운 피조물답게 내어주고 희생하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고 하나님의 시선과 관점에서 살아가는 인생, 그 인생을 위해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고 오늘 그 삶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는데 우리는 지금도 여전히 우리의 판단과 우리의 시선과 우리의 관점과 세상적인 어떤 기준에 따라 판단하고 선택하고 그렇게 살아가고 있지는 않는지 우리를 돌아보아야 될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약함이 곧 강함이라고 고백한 적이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2장 9절에 보면 내가 약할 때 오히려 강하여졌다. 내 은혜가 너무 족하다. 지금 그가 죽어가고 있고 힘들어가고 고통 가운데 오해받고 미움받고 정말 그 무엇 하나 매력이 있어져 보이지 않지만 그런 스스로 나는 은혜가 족할 만큼 충분하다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시작되기 때문에 나의 여러 약함을 통하여 나는 자랑한다. 약함을 자랑한다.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약한 데 머물고 약한 데서부터 시작되기 때문이라 라고 먼저 고백했습니다. 사랑하는 큰숲가족 여러분, 이 시대 많은 어려움 가운데 우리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진짜 우리가 가치 있는 것은 결코 어려움이 아닙니다. 오히려 더 풍성하고 더 좋은 시대를 우리가 지금 만나고 있습니다. 육신적으로 보면 부족하고 힘들고 약하고 또 점점 없어지고 힘든 일이 남아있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시선으로 보기 시작하면 그 가운데 은혜가 흐르고 새로운 가치가 보이고 새로운 피조물이 더 아름답게 만들어져 가는 것, 이 영적인 눈을 열고 하나님의 시선으로 바라보는 이런 자들을 오늘 성경은 새로운 피조물이라고 말합니다. 오늘 우리 하루의 삶을 살면서 내게 주신 것을 은혜로 바라보고 혹시 내게 없는 것은 그 약함으로 하나님의 큰 능력이 있을 것을 소망하면서 내게 주신 사명의 자리에서 묵묵히 걸어가는 그리스도를 자랑하고 나의 약함을 자랑하고 그분을 높이며 살아가는 아름다운 생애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여러분은 지금 은혜의 시간이고 축복의 시간이고 풍성한 시간이고 잘 되는 시간이고 넘치는 영광의 시간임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할까요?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참 이 시대에 우리의 삶을 들여다보면 메말라가고 없어져가고 힘들어가고 지쳐가지만, 그러나 영적인 눈을 열어 하나님이 우리에게 임하심으로 베푸시는 은혜, 넘치게 하시는 사랑, 영원한 하늘의 소망, 이 모든 것들이 너무 풍성하고 너무 넘칩니다. 하나님, 그 사랑에 감사하며 그 은혜에 감사하며 이 시간들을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 약한 자를 돌아보고 더 힘든 자들에게 손을 내밀어 함께 그 은혜의 자리, 그 영광의 자리, 그 시간에 함께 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그런 넉넉한 마음을 부어 주시옵소서. 결코 보여지는 것에 우리 인생을 걸고 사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베푸시는 그 풍성한 사랑에 감복하여 강건하여 사는 풍성한 은혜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거룩으로 준비했다가 내일 복된 날 하나님의 은혜에 감격하는 복된 예배를 준비하는 한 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끝까지 붙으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승리하는 복된 한 날 되시기를 바랍니다.